까야 될 것 같아. 양각이 양각.
하나 기절.
아, 1번 바위
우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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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확실하게.
하나 기절. 바로 사망, 바로 사망, 바로 사망. 바사.
있어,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하나 기절. 집 2층, 집 2층, 집 2층.
와우.
롯데 형이 잡을 수 있어.
아, 로제님 잡을 수 있어. 뭐야, 미치도.
미지 죽었어.
기절.
나이스.
뒤에 쏴.
나이스.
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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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바사.
나 미지 살리러 간다.
미지 살릴 수 있어?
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아, 살릴 수 있어.
바로 사망.
네, 저 살릴 수 있어요?
하나 기절. 나 하나 기절. 둘 기절.
왔어요.
기절. 하나 기절이고. 바로 사망. 오, 이제 밖에 한 팀 더 있다. 기절.
하나 돌아간다. 형님, 그 밑에 있어요.
어.
형님, 그 밑에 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확인. 찼어. 죽었어.
우와.
Nice.
오, 형님.
When the sharpest words wanna cut me down, I'm gonna send a flood, gonna drown 'em out.
오, 죽을 뻔했다.
This is brave, this is bruised, this is who I'm meant to be, this is me.
하나 기절.
맞네, 와.
하나 기절. 바로 앞에 있어. 야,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기절 컷. 하나 더 돈다 또.
간다, 넌 조졌다.
아, 이제 삼뚝이네.
아이, 한 대 맞춰봐요.
한 대. 뚫겠다. 그렇지.
형, 1대1인데? 1대1, 1대1, 1대1.
어, 1대1이야? 하나 어딨어,
형,
와, nice.
그러면?
저기 있는 애가 끝이다.
저쪽에 아니야.
형, 형.
대치 중이었어. 대치 중이었어.
형, 대신, 형, 형, 바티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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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어. 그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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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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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그렇지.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오, 안 돼!
세상에, 잘못했어.
안 돼.
잘못했어. 아, 세상에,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안 돼!
아, 세상에, 형. 야, 씨, 후라이팬에 하나 또 나왔어. 어, 세상에!
쟤 탄 다 떨어졌다.
어이구.
탄 다 떨어졌다.
형, 형, 형.
아이, 총 바꿨어, 총 바꿨어. 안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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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씨!
아니요.
<laughs>